남북이 이렇게 갈라져 있고 제가 어, 북한을 한번 내 눈으로 봐야겠다 하는 것이 아주 단순하게, 예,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내 눈으로 보고 북한이 어떤 사회인지 보고 뭐 북한에 대한 멘트를 하던 뭐 비판을 하던 밀선 타고 갔죠.
음, 음, 음. 아하, 아하. 단순하게. 어, 어, 어. 그렇지, 그렇지.
그 당시로는 그렇게 뭐라 그럴까, 열병에 걸리면 내 눈으로 보고, 보지 않고, 예, 내 눈으로 보지 않고 남북이 어떻다 뭐 어떻다 이 얘기를 하지 말아라라는 타부에 내가 걸리니까, 그 다음에 뭐 통일 문제를 생각하고 남북한 문제 생각하고 그러는 국제정치학을 전공한다는 사람이 뭐 맨날 허튼 소리 남이 얘기하는 것만 보고 어떻다, 어.
음. 그렇지. 열병 걸릴 수 있지. 젊은. 그렇지. 어, 음. 그렇지. 어허. 그렇지. 그렇지. 어.
그럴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거에 지가, 지가 저를 못 살게 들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렇게 그런 행동을 하게 된 거죠.
그렇지. 그렇죠.
음. 아, 그런 생각을 왜 안 했겠어요? 잘못되면은, <laughs> 잘못되면은 뭐 사형을 당할지 모르고, 일단은 가고.
어, 그런데.
근데 그렇게 거기를 가, 그런 식으로 저기를 하면요, 돈키호테 같은 만용은 못 부립니다.
그렇죠.
북한에 대한 지금 이제 나중에 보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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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정치학을 한다, 국제정치학을 한다, 남북 분단에 관한 걸 저기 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 문제가 자기 앞에 딱 부닥쳤을 적에 그냥 관념적으로 저게, 그러니까 그 많은 유학생들이 있지만 저처럼 직접 가서 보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, 어, 그거 뭐 안 하고 그냥, 어, 저기 한 사람도 있고, 하, 다 가서 보고는 싶었겠죠, 다들 유학생들.
음. 그렇지. 음, 음, 음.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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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이고, 학생들도 비판하고 논쟁도 많이 하고 그랬죠.
그렇죠. 그렇죠.
어영 교수라고 부르시건 뭐 충성 교수라고 부르시건, 그 귀하가 하고 싶은 소신대로 행동하는데 누가 어영이건 뭐라고 그런다고 안 해요?
예. 음,
그럼 자기 소신이 아니죠, 그거는.
음, 어,
남자가 지 배짱대로 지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하는데 남이 어용이라고 그러면 듣기 싫어서 안 하고, 그거는 뭐 그냥 논쟁의 대상일 수는 있지만은 어, 정의 불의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한다.
음. 아니, 아하, 예. 음,
저한테 지금도 그런 확신이 없으면은 그러면 그 뭐, 어, 나중에 반성문을 쓰든지 하지 말았어야죠.
음.
지금 오공물 출신의 전직 의원들과 지식인이 얼마나 많습니까? 오공시대에 국회의원을 하고 저, 저기 됐던 사람들.